여러분 안녕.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, 홍짜짜 티비 홍짜짜입니다. 자, 되게 오랜만에 방송을 키는 건데 이왕이면 되게 이 슈퍼셀 게임을 많이 하신 분들이 익숙하실 겁니다. 바로 클래시 오브 클랜인데요. 자, <clears throat> 제가 지금 목이 많이 쉰 상태라서 목소리가 많이 안 좋아서요. 양해 부탁드리고요. 이거는 지금 새로 나온 대규모 업데이트가 된 그 마을이죠. 그 마을을 제가 지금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고요. 자, 제가 좀 오버홀을 했어요. 옆마을은, 본마을은 오버홀을 했는데 일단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버홀을 좀 많이 했거든요. 많이 해가지고 <clears throat> 하여튼 그렇습니다. 오버홀을 좀 많이 했습니다. 자, 그렇다고 보실 수 있고요. 자, 오늘은 이거 이 훈련하는데 오래 걸리니까 훈련하는 거는 좀 이따 해보고요. 잠시만요. 자, 아직 밝기도 아직 못했거든요. 좀 오버를 많이 했어요. 아, 진짜 너무 오랜만에 하는 거거든. 용 한 마리 해주고 힐러? 안 되네. 이렇게 하고 일단 이건 빠르게 되니까 빠르게 되니까 제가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쌍둥이 대포 업그레이드 중이긴 한데 충분히 할 수 있을 거예요. 자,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아, 목이 너무 아파가지고. 아, 목에 가리가 꼈어. 가리가 껴서 네, 폭죽이 조금 넓기 때문에 범위가 조금 세, 좀 먼저. 야, 뭐, 아, 위험한데? 아, 많이 위험하다. 이십 더 실화냐? 아니, 이십, 아, 실력. 아, 진짜 상담도 별로 못했는데. 실화냐? 상대방 일단 저 어떻게 뜬지 한번 볼게요.
이분이 저의 말을 어떻게 뚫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화살 막 때리고 있죠. 일단, 어, 한 명 날라갔어요. 날라갔고, 아, 쌍둥이 대포가 있었으면 좀 더 빨리 끝낼 수 있었을 텐데 좀 아쉽네요. 쌍둥이 대포가 업그레이드 중이라서 좀 아쉬운 편이고요. 다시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아천 귀신도 없어가지고, 아, 그리고 이 클랜은 그냥 마트 클랜이에요. 들어오시면 아주 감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하겠습니다. 목이 너무 아파. <clears throat> 잠시만요. 목 좀 풀고. <clears throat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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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가도록 하겠습니다. 가자, 가자. 아하. 일단 폭죽부터 먼저 없애는 게 아니라 이번에는 쌍둥이 대포를 좀 공격을 먼저 할게요. 이번에는 두시로. 아, 근데 이렇게도 딜이 잘 들어가 봐봐. 아, 망했다. 어허허. 망했다. 어허허. 뭐야 이거. 아, 저 저기 가서 <laughs> 뭐하냐 저. 삼십구 퍼센트? 삼십구 퍼센트 정도면 나쁘지 않습니다. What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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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시만. 진짜 아직도 공격하고 있어? 잠시만. 안 되는데? 어. 뭐야, 이겨버렸네. 한번 볼까요, 여러분들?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자. 백팔 몇 명은 좀 튕겨나갔을 거야. 상대 아처로 바꾸겠죠? 왜냐면, 왜 바꿨지? 아닌데, 안 바꿨는데. 바꿨네, 뭐야. 튕겨나가고, 한 명 튕겨나가고. 아, 근데 폭죽 있었는데, 아, 이렇게 이겼구나. 생각에 좀 시간을 많이 끌었네요. 앞, 앞에 부분에서. 아, 개이득이죠? 오늘 육백 점 찍고 방송 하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할 게 없기 때문에 생각보다.
자, 갑시다. 카리아, 카르만? 어, 잠. 이렇게 하면 안 될 텐데. 저 누구냐? 슬래시였나? 하여튼 저 친구를 일단 피해서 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백 퍼센트 여기 뭐가 있을 텐데. 아, 점프 트랩. 아. 이기면 레전드다. 그래도 상당히 못했는데. 자, 여러분들 오늘 여기서 방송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되게 할 게 없기 때문에. 자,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번 해주시고 그럼 다음번에 봬요. 다음 영상에 뵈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바이! 여러분들 영상 재밌게 시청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해주시고요. 정말 클래시 오브 클랜 어렵네요. 바이.